아래는 독사들이 우글거리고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시한부의 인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밧줄을 잡은 손은 점점 힘이 빠져가고 있는데 달콤한 벌꿀, 벌꿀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꿀을 몇 방울 받아먹다 보니까 어느덧 인생은 저물었습니다. 내 머리 위에 흰쥐와 검은쥐가 내가 매달려 있는 덩쿨을 삭삭거리면서 갉아먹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인생이라는 겁니다. 참 보잘것없는 그 인생. 그러나 성경은 인생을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일 일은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이니라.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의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나타내시리라. 여러분, 우리 인생을 만군의 여호와 창조주 하나님께 맡기고 잠잠히 그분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리고 다윗처럼 그분과 삶 속에서 소통하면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그것이 바로 그분의 뜻대로 사는 것이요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사는 인생이 아닐까요? 여러분, 신앙인으로 인생을 살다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해를, 해를 두려워하지 않으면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우리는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어떤 곤고한 일이 있을지라도 주님의 능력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안위하실 것을 믿습니다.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인생. 다가오는 새해는 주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고 맡기는 그 삶을 통해서 그분이 다 이루시는 해, 그분께서 다 이루시는 해, 내가 억지로 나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분께 의지하고 그분께 맡겨서 그분이 이루시는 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프리카 칼라하리 사막에 스프링벅이라는 사슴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스프링벅이 사슴이 어떤 놈의 사슴인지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제가 평소에 동물의 왕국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스프링벅, 아주 아주 낯익은 그런 스프링벅 사슴이었습니다. 뿔 이렇게 나고요. 두 개 뿔 나고 아주 겁 많은 스프링벅. 평화롭게 풀을 뜯다가도 앞에 사슴 한 마리가 무언가에 놀라서 질주를 하기 시작하면 뒤에 있던 사슴들도 덩달아서 덩달아서 앞에 사슴의 그 뒤통수를 보고 계속 내가 왜 뛰는지도 모르면서 질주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앞에 갑자기 절벽이 나타나면 앞서 달리는 스프링복의 속, 속도를 늦추지 못하고 뒤에 따라오는 그 스프링복에 밀리고 밀려서 절벽에 다 떨어져서 몰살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웃이 집을 사니까 나도 집을 사야 되고, 이웃이 멋진 자동차를 굴리니까 나도 멋진 자동차를 사야 하고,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티비에서 해돋이 구경을 간다니까 나도 해돋이 구경을 가야 됩니다. 해돋이 가는 분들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분들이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 해는 하나님의 피조물 중에서 먼지만한, 아주 먼지만한 그런 것에 불과한 것인데, 그 먼지만한 불과한 것을 보고자 그 먼 곳에 차를 몰고 가는 겁니다. 정작 창조주 하나님께 예배하고 정작 주인공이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는 그런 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이웃이 잘 먹고 잘 사니까 나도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스프링벅처럼 앞만 보고 달리는 그런 인생, 그런 인생이 나의 인생이 아닌가. 이것은 여러분에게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나에게 질문하는 그 질문입니다. 내가 그렇게, 내가 그렇게 달려왔다는 겁니다. 스프링벅처럼 앞에 절벽이 있는지도 모르고 도대체 나는 어디에서 와서 무엇을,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나는 가야 되는지 생각조차 하기가 귀찮아합니다. 왜냐? 창조주 하나님을 제쳐놓고 생각하면 도저히 답이 나오지 않는 그런 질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저히 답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십 일 아니라 사백 일을 단식을 하며 아무리 고뇌에 찬 그런 돌을 닦아도 답이 나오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을 제쳐놓고는.
인생은 미완성이니, 인생은 네 박자이니, 인생은 나그네 길이니, 허무맹랑하고 메아리 같은 소리만 늘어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 아닌가요? 하나님을 모르며 질주하는 그런 인생, 그 인생은 결국 여지없이 절벽으로 추락을 하고 만다는 겁니다. 스프링벅처럼 우리는 이유도 모르고 목적도 없이 방황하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지 않은지 지난 한 해를 다시 한번 꼼꼼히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남이 뛰니까 나도 맹목적으로 그냥 뛰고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늘의 별과 달, 아니 문만 열고 나가면은 바로 나무 한 그루의 변화도 제대로 느끼지 못한 채, 제대로 느껴볼 그럴 새도 없이 그저 앞사람의 뒤통수만 쳐다보면서 질주하고 있는 나의 모습, 그것이 바로 내가 아닌지 말입니다. 목적도 없이 나 방황했네. 소망도 없이 살았네. 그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나에게 새 생명 주셨네. 험한 십자가에 능력 있네. 거기서 나의 삶이 변했네. 찬양하리 주 이름 영원히, 주의 십자가 능력 있네. 나는 믿네 갈보리 언덕 십자가. 나는 믿네 그 누가 뭐라 해도 이 세상 다 지나고 끝나리와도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하루는 자동차의 왕 헨리 포드, 여러분들은 헨리 포드 아시죠? 포드 자동차 헨리 포드. 헨리 포드의 디트로이트, 디트로이트 공장에 그 옛날만 해도 전기가 부족해서 발전기를 가지고 이제 자동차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 발전기가 난데없이 잘 돌아가던 발전기가 고장이 난 겁니다. 공장이 올스톱이 됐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전기 하루만 안 들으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 하루만 안 들으면 난리가 납니다. 모든 공장이 올스톱이 됐고 차 생산에 막대한 지장이 초래되었습니다. 수천 수만 명의 임금을 꼬박꼬박 줘야 하는 그런 상황인데 당장 며칠째 발전기가 고장나서 자동차를 만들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전기기술자, 전기회사 직원들 총 동원돼가지고 발전기를 고쳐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발전기를 고칠 수가 없어요. 원인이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삼, 사일이 지났는데 여전히 고칠 수가 없고 발전기는 고철덩어리로 남아있는 겁니다. 포드는 이 분야의 최고의 권위자가 누구인지 수소문한 끝에 찰리 스타인메츠라고 하는 그런 사람을 수소문 끝에 어렵게 어렵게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우리 빨리 자동차 회사에 방문해 줄 걸 요청했습니다. 찰리는 포드 자동차에 와가지고 발전기 여기저기를 살펴봤습니다. 그러더니 망치로 이것저것을 턱턱 쳐보는 겁니다. 망치로 이것저것을 턱턱 쳤습니다. 그런 다음에 전원을 넣으니까 거대한 발전기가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며칠 후 찰리로부터 청구서가 날라왔습니다. 수리비가 일만 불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일만 불은 뭐 그렇게 많은 돈이 아닙니다만은 당시에 일만 불은 엄청나게 큰 액수였다고 합니다. 포드는 깜짝 놀라서 찰리에게 당신이 고작 한 시간 정도 와가지고 망치로 몇 번 턱턱 두드렸는데 무슨 일만 불이냐. 백 불 정도면 딱 좋겠다.
찰리에게 비싸다고 항의를 했습니다. 찰리는 며칠 후에 청구 금액, 자세한 청구 금액을 보내왔습니다. 첫째, 내가 발전기 헤드를 두드린 공정 십 불. 두드린 공정은 십 불. 내가 어디를 두드려야 할지 알아낸 기술력 구천구백구십 불. 합쳐서 만 불. 포드는 이 편지를 읽고 꼼짝없이 일만 불을 물어줬다고 합니다. 도대체 내 인생에서 고장난 부분을 고치려면 누가, 누가 어디를 두드려야 할까요? 누가 어디를 두드려야 그 고장난 부분이 고쳐지느냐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택한 백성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늘 동행해 주시고 늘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왜? 우리가 택한 백성들이기 때문에. 찰리가 고장난 발전기를 놓고 어디를 두드려야 이 발전기가 돌아가는지, 이 발전기가 수리가 되는지 알았던 것처럼 우리를 몸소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고장난 부분을 두드리고 다듬어서 수리하시고 고쳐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때, 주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 때에, 주님과 소통하는 삶을 살 때에 그것은 가능한 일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의 염려를 우리를 돌보시는 주님께 다 맡기는 새해가 되시기를, 다 주님께 맡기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라기 사 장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지니라. 내 이름을 경외하는, 여러분, 경외한다라는 말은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리고 사랑한다는 말을 합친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도 그분을 사랑하는, 그게 경외한다는 말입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
한 단어로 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런 말입니다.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얼마나 멋있는 말입니까? 다시 한번 봉독을 해드리겠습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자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소처럼 기뻐 뛰리라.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때론 고장나고 부서지기도 합니다. 왜? 나약한 육체로 인해서 병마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주님께서 해처럼 치료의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기뻐서 뛰리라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몸과 마음이 나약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가 여러 차례가 있습니다. 그것이 경제적이든 아니면 신앙적이든 아니면 집안의 문제이든 자녀의 문제이든 아니면 육체의 병이든 꼭 그럴 때가 여러 차례가 있어요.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담대히 앞으로 나가십시오. 내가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주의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영원토록 거하리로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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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한 해도 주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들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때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울 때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매듭을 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저께나 오늘이나 아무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믿고 순종하는 이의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다운 기쁜 말씀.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 찬양합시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시다. 풍랑이 바다 위로 걸어오시고 갈릴리의 험한 풍파 잔잔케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위하여 눈물 짓고 기도하신 고난의 주님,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 찬양합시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시다. 엠마오로 행하시던 주님 오늘도 한결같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고 우리를 영접하여 다시 오실 때 변함없는 영광의 주님의 소리 어저께나 오늘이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 찬양합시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시다.
아멘.